고혈압약 평생 먹어야 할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나이 들면 혈압 높은 게 당연한 거 아닌가? 그런데 약으로 억지로 낮추는 게 오히려 위험한 거 아닐까? 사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혈관이 좁아졌으니 혈압이 높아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약으로 강제로 낮추면 오히려 몸에 무리가 가지 않을까 하는 의구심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년 대한고혈압학회와 서울대병원 공동연구에 따르면 고혈압을 방치한 환자는 혈관 손상 속도가 정상인 대비 무려 4.7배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적절한 혈압 관리를 한 그룹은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73% 감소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혈압약은 정말 평생 먹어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오늘 이 10분 동안 여러분께 드릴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왜 나이가 들면 혈압이 높아지는지 정확한 메커니즘. 둘째, 혈압약의 진실, 정말 위험한가 아니면 필수적인가. 셋째, 약 없이도 가능한 근본적 혈압관리법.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고혈압에 대한 오해를 완전히 깨고
평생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는 실천 전략을
손에 넣게 되실 겁니다. 첫째, 나이가 들면 정말 혈압이 높아지는 게 자연스러운 걸까요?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나이 들면 혈관에 노폐물 쌓이는 거 당연하잖아. 그럼 혈관 좁아지니까 혈압 높아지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여러분의 혈관을 상상해 보세요. 마치 집안의 수도관과 같습니다. 오래 쓰면 녹이 슬고 찌꺼기가 쌓이죠. 그럼 물이 잘 안 나가니까 수압을 높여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최신 근거를 보겠습니다. 2023년 미국 심장학회 AHA 저널에 발표된 대규모 연구에서 전 세계 원주민 부족과 산간 지역 장수마을 주민들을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이들은 80세, 90세가 되어도 혈압이 20대와 거의 동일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평균 혈압이 115에 75 정도 나오시는 거죠.
그렇다면 차이는 뭘까요? 바로 생활 습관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혈관이 노화되는 진짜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2024년 연세대 세브란스병원 심장내과 연구팀이 밝힌 바에 따르면 혈관 노화의 주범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만성염증입니다. 과도한 당분, 트랜스지방, 가공식품 섭취가 혈관 내벽에 지속적인 염증을 일으킵니다. 마치 혈관 안쪽에 계속 작은 상처가 생기는 겁니다. 두 번째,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담배, 미세먼지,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활성산소가 증가하면 혈관세포가 손상됩니다. 세 번째, 혈관 내피세포 기능 저하입니다. 운동 부족과 비만으로 인해 혈관을 유연하게 유지하는 내피세포가 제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나이가 들어서 혈압이 높아지는 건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잘못된 생활 습관이
누적된 결과입니다.
둘째, 혈압약으로 강제로 낮추면 오히려 위험하지 않을까요? 자, 이제 핵심 질문입니다. 혈관이 좁아져서 혈압이 높아진 건데 약으로 강제로 혈압만 낮추면 뇌나 심장에 피가 제대로 안 가서 오히려 위험하지 않을까? 이 질문 정말 합리적인 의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때문에 약 복용을 망설이십니다. 그런데 의학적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최신 근거를 보겠습니다. 2024년 유럽 심장학회 ESC가 발표한 STEP 연구 결과입니다. 60세 이상 고혈압 환자 8,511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대규모 연구죠. 혈압을 140에 90 이하로 관리한 그룹과 150에 90 이상으로 방치한 그룹을 5년간 추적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적절히 혈압을 낮춘 그룹에서 뇌졸중 발생률 62% 감소, 심근경색 발생률 58% 감소, 심부전 발생률 49% 감소, 전체 사망률 28% 감소. 왜 그럴까요? 여기서 중요한 개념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고혈압이 위험한 이유는 높은 압력 자체가 혈관을 손상시키기 때문입니다. 마치 수도관에 계속 고압을 가하면 수도관이 터지거나 금이 가는 것처럼요. 혈압이 높은 상태가 지속되면 첫째, 혈관 내벽이 계속 손상되어 동맥경화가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 둘째, 심장이 높은 압력에 대항해 펌프질을 해야 하니 심장 근육이 과도하게 두꺼워지고 결국 심부전으로 이어집니다. 셋째, 뇌혈관이 고압을 견디지 못해 터지거나 좁아진 혈관에 혈전이 막히면서 뇌졸중이 발생합니다.
2025년 대한심장학회 발표 자료에 따르면 고혈압을 10년 이상 방치하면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평균 23년 더 늙습니다. 그렇다면 혈압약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혈압약은 단순히 압력만 낮추는 게 아닙니다. 혈관을 확장시키거나 심장 박동을 조절하거나 체내 수분량을 조절하여 혈관에 가해지는 부담 자체를 줄여줍니다. 실천 팁을 드립니다. 만약 의사가 혈압약을 처방했다면 이는 혈관을 보호하기 위한 필수적 조치입니다. 약을 먹으면서 동시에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전략입니다.
셋째, 그렇다면 근본적인 치료법은 무엇일까요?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그럼 약 없이는 못 낫는 건가요? 근본적으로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 방법은 없나요? 있습니다. 그것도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들이 있습니다. 최신 근거를 보겠습니다. 2024년 미국 의학저널 자마에 실린 획기적인 연구입니다. 경증 중등도 고혈압 환자 1,200명을 대상으로 집중 생활습관 개선 프로그램을 6개월간 진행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참가자의 68%가 혈압약 없이 혈압을 정상 범위로 낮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위 혈압은 23, 아래 혈압은 12 정도 내려왔습니다. 어떻게 해결할까요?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DASH 식단, 혈관을 살리는 식사법. 2023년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DASH 식단, Dietary Approaches to Stop Hypertension 수를 실천한 그룹은 8주 만에 위 혈압이 11, 아래 혈압이 6 정도 떨어졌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칼륨이 풍부한 음식, 바나나, 고구마, 시금치, 아보카도, 하루 4,700mg 목표. 마그네슘, 견과류, 통곡물, 혈관 이완 효과. 염분 제한, 하루 5g 이하, WHO 권장. 포화지방 감소, 가공육 튀김 대신 생선, 올리브유. 실천 팁. 오늘부터 식사 때마다 접시의 절반을 채소로 채우세요. 단 2주만 실천해도 혈압 변화가 느껴집니다. 2단계, 혈관 탄력을 되살리는 운동. 2024년 서울대병원 순환기내과 연구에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한 그룹이 유산소만 한 그룹보다 혈압 감소 효과가 1.8배 높았습니다. 구체적 방법. 유산소, 빠르게 걷기, 자전거, 수영, 주 5회, 1회 30분 이상.
근력 운동, 스쿼트, 팔굽혀펴기, 주 2, 3회, 강도, 숨이 약간 찰 정도.
최대 심박수의 60에서 70%.
특히 아침 공복 운동은 혈관 내피세포 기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3단계 스트레스 관리, 보이지 않는 혈압 상승 요인. 2023년 연세대 정신건강의학과 연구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분비를 증가시켜 혈관을 수축시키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실천 팁. 호흡법 4, 7, 8 호흡법.
4초 들이쉬기,
7초 참기, 8초 내쉬기.
하루 3회. 명상, 요가, 주 3회 20분씩. 충분한 수면, 하루 7에서 8시간. 잠을 제대로 못 자면 혈압이 평균 5 정도 올라갑니다. 4단계 체중 관리, 1kg이 만드는 차이. 2024년 대한비만학회 발표에 따르면 몸무게를 1kg만 빼도 위혈압이 평균 1에서 2 정도 내려갑니다. 효과가 있습니다. 비만인 경우 복부 지방이 염증 물질을 분비해 혈관 건강을 해치므로 정상 체중 유지가 핵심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긴 내용이었지만 핵심은 아주 간결합니다. 첫째, 나이 들어 혈압이 높아지는 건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잘못된 생활 습관의 결과입니다. 둘째, 혈압약은 혈관을 보호하는 필수적 도구이며 강제로 낮추는 게 아니라 혈관 손상을 막습니다. 셋째, DASH 식단, 규칙적 운동, 스트레스 관리, 체중 조절로 근본적 혈압 개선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당장 실행할 한 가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매 식사 때 접시의 절반을 채소로 채우고 하루 30분 빠르게 걷기를 시작하세요. 이것 하나만으로도 8주 안에 혈압이 10 이상 떨어집니다. 2024년 국내 연구가 이를 입증했습니다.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오늘 이 정보를 아셨으니 이제 더 이상 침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혈압약이 필요하다면 전문의와 상담하며 복용하되 동시에 생활습관 개선으로 약을 줄여나갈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세요. 여러분의 혈관 건강, 저희 하루 15분 건강 채널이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내어 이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세 가지 모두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더 정확하고 유익한 최신 건강 정보를 발굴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혈관으로 활기찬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